주시고요. 쪽 먼저 향해 주시고요. 네, 다음은 무대 중앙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오른쪽도 바라봐 주시기.
네, 저는 박태신이라는 역할을 맡았고요. 어, 굉장히 출중한 실력을 가진 의사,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음, 저는 음, 어, 이 광해대학병원으로 설정되어 있는 음, 이 병원 안에 있는 의사는 아니지만 주지훈 씨의 어떤 스카우트 제의를 받고 탑팀에 합류하는 외부 의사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음, 어, 내부에 계신 분들과 어떤 어, 줄타기가 있고, 그리고 옆에 계신 오연서 씨와 정려원 씨 사이에서 이제 또 음, 사랑 싸움도 하고요. 또 여러 이렇게 애정 관계도 얽혀 있고 아주 재미있는 사랑 이야기와 또 생명을 구하기 위한 아주 또 긴박한 이야기가 같이 공존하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배우들이 두 작품을 한다는 거는 사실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어찌됐든 근데 이번 드라마를 통해서 두 번째 역, 어, 같이 작업을 하게 됐는데, 아무래도 어, 전혀 모르던 여자 배우와 같이 첫 작업하는 것보다는 어떤 현장에서 어떤 이렇게 대본에 대해서 아니면 뭐 이야기를 할 때 굉장히 좀 편한 감이 있고요. 그리고 여원 씨 같은 경우도 굉장히 좀 착한 스타일이라 <laughs> 어떤 남이 말해주는 것도 잘 받아들이고 이렇게 좀 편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점들이 있기 때문에 되게, 음, 그런 면, 면에서는 굉장히 좀 잘 맞고 편한 것 같습니다.